토의하는 시간이에요. 토의하는 시간. 토의하는 시간인데 그 가끔씩 이제 그 우리 재현 씨랑 제가 막 세리프로, 세이리 씨이오 이런 얘기들 막 하잖아요. 그게 이제 요 사이트거든요. 요 사이트인데 저는 항상 이것들을 어, 인사 쪽과 관련된 것들은 따로 이제 저장시켜 놓고 필요할 때 이제 그 활용하고 그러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것들은 좋은 거 되게 많아. 보면은 오늘 아침에 저는 이거 교육했습니다. 슈퍼보스라는 책이 있어요. 리더십 유형인데 최고지향형, 양육형, 질서 파괴형. 여러분들은 이제 어, 사원급 아니고 짬밥이 좀 있으니까는 최고지향형, 질책, 채찍질 통해 가지고 육성하는 거, 양육형, 멘토링, 케어, 지속적으로 양육하는 거, 질서 파괴형. 이 업무 방식 하지 말고 저 업무 방식으로 틀어서 한번 해봐. 이렇게 기존의 업무 방식을 어, 그대로 하게 하지 말고 새롭게 해봐.
음.
이렇게 하는 거. 그런 것들 많은 거. 나중에 시간 되시면 이 책 보시면 되게 좋아요. 자, 이거. 자, 육 분짜리니까는 이거 한번 같이 보시고 소리를 한번 켜볼게요. 저희 회사 필독서 중에 하나입니다. 소리가 이게 제일 큰 건가?
큰 것 같아요.
여기 뭐 있을 것 같은데?
설화에 뭐 것 같아요.
유에스비 하나 빼시고.
아, 여기다 이거 시키면 되겠다. 자, 소리가 나오냐?
다행인 것은 우왕좌왕했던 십 년 전과.
좋아, 안 나옵니다. 저희 회사 필독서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일본 전산 이야기이고, 두 번째가 이제 일을 했으면 성과를 내라. 일을 했으면 성과를 내라 책은 안 읽어주셔도 돼요. 핵심 내용이 상사의 의도에 맞게 일해라. 그게 핵심이야.
음.
뭐 업무 방식이 나발이고 뭐건 간에 제일 중요한 거, 너의 속한 상사의 성향에 맞춰서 일해라. 이 일본 전산 이야기는 좀 이제 시사점이 있고, 근데 반대되는 좀 이야기도 있습니다.
자, 일 점 이 배속.
안녕하십니까. 인사교실 배노조입니다. 얼마 전까지 새로운 경영 패러다임을 찾기 위해 모험을 하던 기업들이 현재는 벼랑 끝에 서 있습니다. 불황시대에 사느냐 죽느냐의 생사의 기로에 놓인 것이죠. 그래도 다행인 것은 우왕좌왕했던 십 년 전과는 달리 이번 위기를 바닥을 치고 일어서는 진정한 기회로 삼자는 의견들이 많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도 마찬가지죠?
그 중에서도 특히 비용 절감의 일 순위로 여겨졌던 인재에 대한 고찰이 다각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아주 놀라운 기업이 하나 있습니다. 이 기업은 오일 쇼크, 버블 붕괴, 일본 장기 불황 시대에 오히려 승승장구하며 쾌속 성장에 주목을 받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를 놀라게 한 바로 그 기업, 책 제목 그대로 일본 전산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일본 전산은 오일 쇼크의 중심에 있던 천구백칠십삼 년 네
혹시 여러분 이 회사 이야기 아세요? 다 모르시죠? 어, 좋습니다.
명의 직원으로 출발했습니다. 현재는 무려 백사십 개 계열사에 십삼만 명의 직원이 일하고 있죠.
네 명.
더구나 불황기에 오히려 열 배 이상 성장하는 잘 나가는 회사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에서는 요즘 세상엔 듣지도 보지도 상상할 수도 없는 독특한 구호들을 사용합니다. 칭찬이 아니라 혼내라. 인재는 다 거기서 거기다. 엠앤에이 백전백승 등인데요. 어려울수록 성공하는 일본 전산의 놀라운 저력, 거기엔 크게 세 가지 성공 요인이 있더군요. 첫 번째 성공 요인은 바로 인재에 답이 있다는 철학입니다. 하지만 이건 우리가 이제까지 알고 있던 인재 경영과는 많이 다릅니다. 일본 전산의 나카모리 사장은 세상에 유별나게 능력이 출중한 사람은 없다 라고 단언합니다. 대신 일류대학을 나온 평범한 인재보다는 천성적으로 강한 신념과 사명감, 성취욕을 가진 인재가 낫다는 신념을 내세우죠. 그리고 이러한 독특한 신념만큼 특별한 인재 채용 기준을 만듭니다. 목소리 큰 사람 뽑기, 밥 빨리 먹는 사람 뽑기, 화장실 청소 잘하는 사람 뽑기, 한 번도 안
자, 여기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 이런 말을 이 사람이, 이 사장이 했잖아요. 경영의 신이라고 불리는 사람인데, 근데 이거를 주장하는 배경이 뭔지 아세요?
음,
아까 힌트는 이제 네 명의 조직으로 출발해가지고 십삼만 명. 그때는 이런 애들이 지원 자체를 안 하니까 플랜 B로 이런 거.
음.
근데 저희 회사도 지금은 이런 관점으로 이제 인재들을 채용하고 관리를 하고 있는데 힘들기는 힘들어요. 복불복이 좀 강하기는 해. 그래서 이 사람을 처음에 되게 고생 많이 했었거든. 그 요거 목소리 큰 사람, 관상학이야. 에너지가 많은 사람들이 목소리가 커요. 그래서 당연한 거잖아. 밥 빨리 먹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업무 어떻게 해요? 빠르게.
빨리.
응. 화장실 청소 무슨 의미야?
꼼꼼.
꼼꼼 플러스.
염소.
어, 그리고 인내심.
음.
인내심.
쉬고 오래 달리는 사람 뽑기 같은 것들이죠. 그냥 들으면 정말 얼토당토하지 않게 들리지만 여기엔 나카모리 사장의 깊은 통찰력이 녹아 있습니다.
목소리가 크고 또랑또랑한 사람은 매사에 적극적이고 자신감이 있다.
음.
반찬 주점없이 밥을 빨리 먹는 사람은 왕성한 소화력이 있는 활동적인 사람이다. 화장실 청소는 밑바닥 일을 제대로 할 수 있는지를 볼 수 있다. 오래 달리기는 멈추지 않는 끈기를 볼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러한 인재 등용문을 통해 이직률이 낮은 인재 중심의 일본 전산을 만들어냈습니다. 일본 전산의 놀라운 성공, 그 두 번째 요인은 적당한 긴장감을 유지시키는 경영진의 호통 리더십입니다. 흔히들 부하 직원에게 당근을 주는 칭찬이 필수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일본 전산은 채찍인 호통을 리더십의 최고로 꼽습니다. 나가모리 사장은 칭찬이 아닌 호통이 직원들에게 관심과 애정을 표현할 수 있다. 또한 호통이야말로 에너지가 필요한데 한번 혼을 내기 위해서는 혼내는 에너지의 네 배의 마음관리가 필요하기 때문이다. 라고 강조합니다.
자, 여러분들 혹시 그 회사 내에서 부하 직원들한테 질책해 보셨어요? 피드백이나? 죽어납니다. 아, 진짜 혼나는 사람보다 또 진짜 백 퍼센트 난 이해해.
음,
혼내는 에너지가, 혼내는 에너지가 혼나는 사람보다 더 들어가요. 마음 관리도 마찬가지고.
음,
근데 이게 지금 시대 때는 좀 안 맞기는 해. 이 부분은 그냥 필터소에 있다가 빼버렸거든요. 이거 너무 상명하복식이거든.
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것도 보실 때 아까 제가 신문 뉴스 보라 그랬잖아요. 보시되 자기만의 필터링 기준도 있어야 돼요.
음,
무조건 받아들이면 안 돼.
저렇게 하면 직장 내 괴롭힘이라고 신고 받겠네요.
음, 신고당하지.
음.
음,
옛날 시대 때 칠십 년대 때니까.
설명을 덧붙이면 일본 전산에서 호통은 소위 찍히는 개념이 아니라 당신을 키워주겠다는 관심과 애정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실수를 질타하는 것이 아니라 실수를 통한 경험의 축적을 유도한 것이죠.
자,
그런가
근데 아까 전에 말씀하셨지만은 저도 똑같은 방식으로 해요. 피드백이나 질책할 때가 있는데 결론은 너를 믿는다. 혹은 성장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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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어 그냥 지나갔었지만은 지금 내가 디테일하게 말해주면 이런 것들 때문에 그런 거다. 그러면 이제 마음의 그릇이 넓은 애들은 받아들이는 거고 마음의 그릇이 적은 애들은 이탈하는 거고.
음,
하면 일본 전산의 리더들은 조직원들에게 적절한 긴장 상태를 주는 연못 속의 메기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서 메기는 무엇을 해야 한다는 단순한 스트레스만 주는 것이 아니라 할 수 있다고 느끼도록 밀고 당김을 능숙하게 하는 리더 역할을 강조한 것이죠.
사실 일본 전산의 독특한 채용 방식 때문에 일본 전산에는 소위 일보다는 삼류 인재들이 득실거립니다. 이 삼류 인재들을 최고의 인재로 만들기 위해서 실패를 유도하고 기회를 주는 호통 리더십은 직원들에게 세계 최고의 인재가 되겠다는 강력한 동기를 주는데요. 조직의 우열은 평범한 인간을 데리고 비범한 것을 할 수 있는가 없는가에 달려있다는 피터 드러커의 말과도 일맥상통해 보입니다.
그래도 저희 회사가 지금 이렇게 HR아너스포럼이라는 이제 좋은 이제 어, 모임도 있고 외부에서 이제 프리랜서 코치분들 중에서도 되게 우수한 인재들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는 항상 가치관이 뭐냐면은 제 사주가 뭐냐면은 물줄기가 바위를 뚫는 삶을 산대요.
음,
근데 그 말만큼 맞더라고. 다른 말도 다 맞는데 저는 원래 사주가 그거였어요. 해외로 많이 나가고 출장을 많이 나, 나가고 철과 관련된 일을 한대.
음,
나 지금 철과 관련된 일 안 하고 있잖아 지금. 그 사주에 나온 것들은 그러니까 관상이 되게 어려운 게 뭐냐면은 사주는 바뀌거든요. 그래서 운명은 바꿀 수 없다 그러잖아요. 근데 한자어로 그걸 해석해 보면은 바뀔 운 목숨명이에요.
음,
근데 관상은 마인드 세팅이 어떻냐에 따라서 시간 지날수록 인상이 좋아지는 경우가 있고 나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음,
그 대표적인 예가 안철수 씨.
음,
음,
정치를 말한 게 아닙니다.
음,
<laughs> 마인드가 이제 그 청년 멘토일 때는 이제 되게 밝았다가 정치 들어온 순간 입꼬리가 내려와 버렸어요.
음, 음, 음,
요즘 좀 이제 인상학 쪽으로 공부를 했는지 좀 올라가 있던데 아직도 몰라. 나는 이제 그 공포의 외인, 내 출신 성분 자체가 마이너리그잖아요. 그래서 저는 마이너리그들 애들 데리고 막 성공하고 싶거든. 그러니까 나는 솔로 나왔잖아요. 엄청난 선풀과 악플이 공존해.
음,
나를 아는 애들은 칭찬 많이 하거든. 근데 모르는 애들은 그 스펙이 어떻게 그런 기업도 들어갈 수 있냐.
거짓말이다.
사기다. 어.
음,
사기고 또 뭐더라? 취업 전문가 아닌 것 같다. 백수인 것 같다. 뭐 이런 거, 이런 거. 뭐 또 직원들한테 이제 뭐 하대한다.
음,
의존충이다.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아, 의존충이다.
의존충. 근데 그것들에 대해서 저는 어떻게 하고 있냐면은 그게 사실이 아닌 것들이 대부분이어가지고 다 모아두고 있어요.
음,
그래서 아까 제가 잠깐 말씀드렸죠. 어, 리더 유형 세 가지. 양육형, 최고지향형, 질서파괴형. 그래서 그 악플들을 모아두고 질서파괴형으로 역, 역, 어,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하거든요. 그 원래 기업에서 먼저 해야 되는데 나한테 오히려 악플들이 달려있잖아.
찬스가 온 거야. 이제 십이월 십사일인가 그때 라방 한대요. 마지막 그 회차 때는 이제 같이 라이브 방송한대. 그때 더 어그로 끌 거야. 어, 좋네? 악플 많이 달리고 루머가 많이 있네? 좋아.
음,
나 뭐 돌싱이라는 소리도 있어. 음, 좋아. 어, 좋아요. 그런 다음에 이제 라방 할 때 나한테 이제 카메라 들이댈 거거든요. 저에 대한 루머들이 있는데 정말 죄송하지만 이러면서 어그로 끝나면 나중에 이제 희화화시켜서 재밌게.
음,
지금도 이제 유튜브에 악플 달리고 있거든요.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아요? 댓글 다는데 형 왔어 점점 이렇게 한 다음에 어, 관심이 많이 필요한가 보구나. 음, 시간 되면 이제 우리 사무실 놀러오면은 티타임 가지고 맛있는 것도 사줄게. 밥 잘 먹고 이렇게.
어,
음,
일본 전산의 성공 요인 그 세 번째는 열정의 불꽃이 시들지 않는 조직문화입니다. 일본 전산은 경영진부터 말단 직원까지 모두 정확히 비전을 공유하고 함께 실천해 나갑니다. 이들의 장기적인 비전 중 하나는 미래에 승부한다는 건데요. 이를 위해 나가모리 사장은 가족 경영이나 소유 경영을 하지 않겠다. 단기적인 재무적 성과보다는 지속 가능한 경영을 하기 위한 노력을 하겠다. 고 공언했고, 이에 자극을 받은 직원들은 미래 가치에 투자하는 습관, 선행기술 확보라는 미션을 철저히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어때요? 여, 여러분들 회사에서는 비전 제시하고 있어요?
심지어 사 년
경영진들이나 이런 쪽에서 하고 있어요?
하고는 있는데 사실 와닿지, 와닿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비전은 뭐라고 제시해요?
어, 저희는 학, 학생들이 위주다 보니까 세계에 나아가는 학생들을 만들기 위한 우리, 우리가 어떻게 서포트해야 되는지에 대한 뭐 비전, 미션, value 이게 다 있거든요.
음,
근데 거기서 뭐 지속 가능성, 뭐, 뭐 친절함, 뭐 또 excellence 막 이렇게 쭉 있어요.
어, 어,
그래서 그런 가치들에 대해서 하나하나씩 디테일을 주긴 하는데 그게 오히려 교사 쪽에 조금 치중이 많이 돼 있고 네, 일반 직원들은 사실 그렇구나 정도?
네, 음,
예, 업무랑 연결이 되는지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계속적으로 매년 매년 분기마다도 얘기를 하긴 해요.
어.
교장단이나 뭐 글로벌에서 주기는 하죠.
근데 그 비전이라는 게 여러분들 알아두실 게, 자, 인사 업무로서 성과를 낼 수 있는, 아까 이 질문하신 분 누구예요? 아까 전에 그 인사 업무인데 오늘 많이 얻어갖고 가실 수 있겠습니다.
음,
회사의 비전들이 있는데 방금 우리 다빈 씨가 말했던 것처럼 일방적으로 이제, 어, 주체, 그러니까 회사 측에서 비전 제시야. 회사의 이득을 얻기 위해서 니네들이 뭘 해야 해라. 근데 그게 아니라 비전이라는 개념은 어, 이거를 했을 때 너네들한테도 이런, 어, 유무형적인 이득이 돌아오는 거다.
음.
그렇게 해서 비전에 대한 가치 공유를 하고 실행하게 만들고, 그게 진정한 이제 비전이라는 개념의 의미거든요.
음,
근데 또 근데 애로사항은 있어요. 예전에 내가 횡령을 당했을 때 그때 일부 애들이었지만은 아우 비전 제시하는데 니네들이 이렇게 일 년 지나면 이렇게 될 것이고 이 년 지나면 이렇게 될 것이다. 근데 이제 퀄리티가 낮은 직원들은 안 통해.
음.
음,
그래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은 선진국에 대한 개념이 뭔지 아세요? 선진국? 선진국? 경제가 아니야. 경제가 아니라 우리로 따졌을 때 기업 규모도 아니고 기업 규모가 작아도 그 조직원들이 선진국 마인드를 갖고 있으면 그게 음, 대기업인 거야.
음,
근데 대기업인데 아니 적당히 일하고 적당히 뭐 그냥 퉁치지 뭐 그러면은 중진국, 후진국 되는 거야.
음,
저는 지금 굉장히 비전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와다투로. 왜냐면 저희 회사가 이제 그 인수합병 제안이 들어왔었는데 저희가 거절했거든요. 순간 욕심은 났어. 로또 실수령의 기준으로 두 번 당첨된 금액이야.
음,
근데 흔들렸다가 아니야.
미래가치에 투자해야죠.
어, 맞아. 그래서 에듀테크 기업으로 올라간 다음에 그 앱 어플 만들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미래 가치를 더 불린 다음에 그 다음에 exit 하려고.
음.
그 다음에 이제 공유하려고. 애들 와닿지 않아요. 와닿게 설명해 줍니다.
엠앤에이는 암묵지처럼 현재 삼십 퍼센트, 미래의 칠십 퍼센트 투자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을 정도입니다. 자, 보상이야말로 이자가 붙는 재산이다. 회사가 무너지면 명언에 쉬게 된다. 불황이라 한탄할 시간에 차라리 일을 해라 는 일본 전산의 외침은 마치 시대를 거꾸로 거슬러가는 것처럼 보입니다.
음.
하지만 위기의 오늘 사는 우리에게 일본 전산은 하나의 키워드를 던집니다. 바로 인재 경영에 대한 재조명입니다. 이천칠 년 일본 전산은 스물일곱 번째 엠앤에이를 성공시켰습니다. 무려 스물일곱 차례나 엠앤에이에 성공할 수 있었던 것 역시 사람을 중시한 덕분입니다. 엠앤에이 대상이 된 기업의 인재들을 주저없이 전원 채용하는 뚝심, 변치 않은 인재 경영 이상 직원들을 감동시킬 수 있는 일이 또 어디 있을까요? 결국 이런 인재 경영이 세계를 놀라게 하는 현재 일본 전산을 창조해낸 것입니다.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 기업의 생존을 담보하는 것은 바로 인적 자원이라는 것을 일본 전산이라는 기업을 통해 오늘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시사점. 근데 이런 거 보면 여러분들, 아, 나는 오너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관리자급도 아니고, 근데 시사점이 있습니다. 시사점. 비전 개념은 여러분들 아까 설명드렸죠. 비전이라는 게 뭔지. 근데 여러분들도 비전 회사 다니고 있으면서 뭔지 잘 모를걸요? 여러분들 인지상, 대외적인 인지상이 있을 거예요. 홈페이지나 그런 거에. 근데 우리 회사 내부에 진짜 필요한 인지상, 그것과 갭을 줄여야 되는데, 아니 좀 더 편하게 말하면은 지금 우리 회사 인지상이 뭐지?
라고 이제 물음표가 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이런 비전 제시만이라도 여러분들은 인사 담당자로서 이제 직원들한테 어, 이알피나 그룹웨어 통해 가지고 전파할 수 있거든. 공부해가지고. 근데 혼자서 공부 못 하거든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는 줄 알아요? 저는 예전에 공기업 다닐 때 막내였는데 바로 이사장 밑에 실장이라고 임원직급이 있거든요. 임원진한테 찾아갔어.
음.
사회공포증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다음에 회사 생활을 여러 군데에서 도저히 안 맞고 그 적응을 못 하겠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하면 회사 생활 잘할 수 있나요? 이렇게 했는데 아홉 시 출근이었는데 제가 일곱 시 오십 분에 출근했어요. 내가 일 등인 줄 알았거든. 동기들 중에서 동기가 세 명 있었는데 근데 어디 가나 일 등은 따로 있더라고. 일곱 시 반에 출근한 친구 있더라고.
굳이?
응?
출근을 해서 뭐 하는 건데요? 일찍.
그냥 그게 경쟁이야.
아, 와우.
아,
출근한 다음에 찍고 나가서 편의점 가서 밥 먹어.
아,
그 다음에 이제 잘 보이기 위해서.
음,
음.
근데 근태관리 찍히니까는. 근데 내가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이 등이었어. 일 등 카드 찍고 그 다음에 나가서 놀다가 들어와. <laughs> 그 다음에 선배들이 오는 시간대가 아홉 시 출근이니까는 여덟 시 오십 분에서 아홉 시 사이에 다 우르르 몰려와.
음, 음,
<laughs> 그때 이제 인사하면서 이제 박는 거야. 근데 저도 일곱 시 오십 분에 출근해가지고 임원진들은 더 일찍 출근하잖아요.
음.
그래서 그 조언을 얻기 위해서 갔는데 나 한 이십 분 얘기할 줄 알았는데 열 시까지 얘기했어요.
아,
왜 그런 줄 알아요? 여러분들 핵심을 파악하면은 취업이나 직업이나 저런 사업도 다 성공할 수 있거든요. 임원진들 일찍 출근하는 이유가 뭐예요?
고가 잘 받으려고.
어?
<laughs> 고가 잘, 잘 받으려고.
맞아. 그리고 또 내면적으로 봤을 때는 외로워요, 안, 안 외로울까 안 외로울까?
아,
아,
외로워. 그렇잖아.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어, 뭐 팀장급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서 friendly하면 이제 친하게 지내는데 일반적인 이제 그, 어, 직급 체제가 존재하는 곳들은 무조건 이제 불편해하거든.
음, 음,
근데 딱 눈에 보이더라고. 팀장이 있는데 실장은 빼고 이제 회식하고 막 그러더라고. 어, 그래서 근데 그거 실장 모르겠어요? 높은 사람들 다 알아. 여러분들이 뭐 하는지, 무슨 생각하는지.
음,
근데 뚫고 들어간 거야. 그랬더니 나한테 무한 피드백을, 열정 피드백을 한 거야. 열 시에 나왔어. 근데 팀장이 나 불러가지고 물어보는 거야. 뭐 했냐고.
음.
아, 직장생활 잘하고 싶어가지고 이제 그 멘토링 그 좋은 거 했다고.
음,
어, 역시 장원해 이러면서 이제 했는데 한 달 뒤에 퇴사해버렸지. 그래서 조언을 구해야 돼.
음,
자기 선에서 이런 비전이나 회사 중심축, 어, 직원들에게 뭔가 제시하고 싶은데 뭘 못했을 경우에는 어려워하지 말고 밑줘야 본전이거든요.
음.
여러분들 요즘에 재테크 있죠? 재테크는 위험성에 따라 제일 안전한 게 뭔지 알아요? 직테크야. 직테크. 직장생활 테크라고요.
음,
근데 항상 그거 내가 강조하는데 우리 교수님들 합격시킬 때마다 출근하기 전에 어, 며칠 전에 미리 그 회사 가가지고 몇 명인지 모를 테니까는 어, 해당 팀 부서 대충 열 명이라 잡고 뭐 사들고 가라고. 뭐?
음,
뭐 사들고 가라 그러겠어. 뭐 사들고 가라 그래.
커피?
커피. 먹을 거는. 먹을 거는 간식 같은 거 뭐. 어떤 거?
그래.
초콜릿이나. 맨날 선물 받는 게 있어. 도너츠나 아니면 파리바게트 롤, 롤케이크. 자, 근데 그거 흔하거든. 그래서 뭐라 하냐면은 떡 준비하라고. 떡. 떡 한 말.
한 말.
그리고 그 이제 한 말 정도면은 한 마리 뭐 그 열 명 사람이 넉넉하게 먹을 수 있는 양. 커피 말고 다른 거, 식상한 거 말고 식혜나 수정과 같은 거, 몸에 좋은 거.
음,
그래서 첫인상 미리 입사하기 전에 좋게 바뀌게 하라 그래.
음,
그 입사하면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그 초반에 어떻게 돼? 방치돼 있잖아. 근데 입사하기 전부터 그렇게 해버리면은 선조치 해버리면은 약 이만 원 가지고 내가 퇴사할 때까지 계속 이쁨 받는 거야 그냥.
음,
이런 것도.
그런 게 다 센스니까.
응?
그게 다 센스니까.
그쵸?
근데 그런 걸 처음에 한다는, 사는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센스가 있기 때문에 이쁨 받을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일하면서도 그런 센스는 계속 묻어나는 거잖아요. 그 발달, 발달하는 거고 점점.
저는 센스가 없었거든요. 제가 이걸 어떻게 생각하게 됐냐면은 내가 회사에 입사를 했는데 내 사수가 시키더라고.
아,
출근하면 화분에다 물을 주라고.
음.
그래서 어 알겠습니다 하고 나 일찍 출근하니까 이제 물 줬지. 아, 나 회사 생활 진짜 무조건 한 시간 전에 출근했던 것 같아. 여러분들 얼마나 돼요? 출근 시간 언제?
근데 저도 생각해보면 한 삼십 분 정도 일찍 가는 것 같아요.
평균적으로 다 삼십 분 전이죠.
전 자율 출퇴근제여가지고 그냥 여덟 시부터 열 시까지인데 그냥 아홉 시에 가요.
아,
아홉 시?
네.
자율 출퇴근제? 그럼 좀 의미가 좀 없을 수 있겠다.
없었죠.
딱 맞춰서 출근해도 되긴 하겠다.
네.
아, 근데 그래도 꼼꼼한 상사면은 봐요, 그것도.
여덟 시에 출근하는지. 음,
아, 아홉 시로 출근하겠습니다. 뭐, 그 근무제에 대해서는 되게 여러 가지 유형이 있잖아요. 뭐 미리 이제 그 체크하고 나 이때 출근하겠다 이런 것들이 또 있고, 그냥 마음대로 자율적으로 출퇴근하는 것도 있고, 어, 전자라면은 아홉 시라고 했어.
네. 네.
근데 팀장이나 관리자 것들은 다 보고 있거든.
음.
보통 삼십 분 내인데 저는 어쨌든 한 시간 내로 출근하니까는 여유롭게 아, 물 줘야지, 물 줬어. 큰 사무실이어가지고 화분이 꽤 많았거든요. 물 줬, 줬고 어, 보람이 느꼈어. 그 다음부터 어, 사람들 다 출근했거든요.
<laughs>
그 다음부터 홍수가 나더라고.
물을 너무 많이 줘버려가지고 물 많이 줘가지고 머금고 있다가 천천히 계속 내려오니까는 사람들 출근하고 나서 물바다가 돼버린 거야.
음, 음,
그래서 어씨 내가 물 많이 줬구나 하고 이제 물걸레 갖고 와서 닦았어. 근데 팀장이 그런 말 하더라고 나한테. 야, 네 사수도 그랬다 야 이렇게 하더라고. 근데 사수가 나한테 그거 시켰거든.
아.
음,
근데 말해줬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주의사항.
<laughs>
엿먹인 거지.
음,
왜냐 내가 입사할 때 워낙에 특출나게 했거든. 첫인상 뇌리에 박히게 했거든요. 임원진들한테. 아, 견제였구나 이게.
음,
그럼 나는 다, 나중에 입사할 때 어, 이거 응용해가지고 좋은 쪽으로 활용해야 되겠다.
음,
제 스스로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했던 것들이.
음.
나중에 이런 실수를 당하더라도 어쨌든 입사하기 전부터 이제 그 떡 돌리고 이렇게 했으니까는 이제 계속 소문이 날 거 아니야. 그렇게.
미래의 칠십 퍼센트 투자해야 한다는